자, 시를 보실 때 항상 주제, 제목에 좀 초점을 두시자. 겨울이라는 측면에서 공통점이 있었던 시가 반복이 되고 있네요. 자, 그럼 봐봐. 겨울 들판을 거닐며니까 굳이 따지자면 이것도 선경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뒤에는 생략돼 있죠. 거닐며 어쨌다가 생략돼 있잖아. 그럼 생략된 내용은 사실은 이 사람의 정서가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 그럼 벌써 제목부터 선경구조의 구조일 가능성이 커요. 자, 촉발부부터 볼게. 어떻게 해야 보이는 거야? 가까이 다가서기 전에는 안 보인대요. 자, 그러면 가까이 다가서기 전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보이는, 즉 조건이죠. 조건은 뭐야? 거리죠. 그러면 첫 번째 출제 포인트는 뭐야? 거리감에 대한 얘기가 있을 수가 있어. 여기서는 거리가 멀죠. 멀다 할 때는 어떻게 돼? 안 보이는 거죠. 자, 그럼 봐. 내가 거리감을 멀다고 봤을 때는 아무것도 피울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즉 생명력이 없어 보인다죠. 자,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 아무것도 없을 것처럼 보인다. 비슷하지만 변화가 되고 있으니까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지? 반복 변주라고 합니다. 유사한 뭐라고 해야 될까? 구니? 시행도 되니? 시어도 됩니까? 문장 구조 됩니까? 다 될 수가 있는데 하나씩 따져보시자면 시어는 단어 차원이잖아. 그럼 봐라. 아무것도 아무것도는 동일한 거죠. 그런데 없어 보이는 하고 없을 것처럼 보이는, 자, 없어랑 없을은 단어 차원에서 유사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유사시어야. 여기는 동일시어야. 자, 근데 봐. 없어 보이는이고 없을 것처럼 보이는 거니까 삼 번, 아, 여기 이 번 계속해서 유사한 시구가 되죠. 여기는. 구라는 건 단어 두 개 이상이요. 유사한 시구도 되죠. 그 다음에 자, 쭉 써놓고 보니까 문장 구조 잡아보자. 자, 가진 것 의존명사죠. 피울 수 수식받는 의존명사죠. 아무것도 아무것도 여기까지는 문장 구조 다 똑같죠. 그런데 없어 보이다. 가진 것이 없다. 없어 보이다. 자, 본용언 보조용언 구조도 보이다. 없을 것처럼 보이다. 그럼 봐봐. 없을 것이라고 여기서 구조가 좀 바뀌었죠. 그러면 유사한 문장 구조가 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없어 보이는, 없을 것처럼 보이는 이 부분만 의존명사 수식받는 구조로 유사 문장 구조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처럼이 나왔으니까 모순법, 직유법도 보였죠. 그래서 겨울 들판의 속성은 뭐야? 생명력이 없어 보이는 거야. 어떤 조건에서는 거리감이 멀 때는. 자, 그러면 나는 이제 다가서기 전에서 이제 흐름이 바뀌었죠. 겨울 들판으로 거닐면니까 다가선 거지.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이야. 이제 사 번, 오 번. 오 번. 조건이 바뀌었는데 거울 들, 겨울 들판을 거닐었으니까 이제 거리는 가까워졌죠. 내가 겨울 들판을 봤더니, 가까이서 봤더니 여기서는 시각 중심이었는데요. 이제 시각도 있지만 매운 바람을 맞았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촉각인데 맵다는 뭐야? 미각이죠. 자, 그럼 봐 얘들아. 매운 바람이니까 수식받고 있지. 그러면 바람이 원관념이고 매운이 보조관념이죠. 이걸 그럼 뭐라고 하면 되겠어? 촉각의 미각화라고 하면 될까요? 촉각의 미각화. 공간극적 심상 육 번 보였네요. 매운 바람의 끝자락도 맞을 만치 맞았, 맞았다니까 더더욱 얘는 뭐야? 촉각이죠. 맞았다도 촉각이죠. 오히려 따사로움을 알았다. 얘들아 봐봐. 자, 매운 바람의 끝자락을 맞았는데 겨울에 매운 바람의 끝자락을 맞았는데 따사롭다라는 거는, 자, 이거 여러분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삼월 학평이 십삼 번 문제가 되게 중요한 문제였어요.
보여드렸니 혹시? 안 보여드렸니? 문법 문제 중에 이미 다 풀어봤던 거니까 잠깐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거다, 얘들아. 이제 여기 보면 수학적 기호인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어떤 특정한 특성이 의미 자질이 있냐 없냐를 설명을 했고 사람, 여자, 숙녀, 신사, 소녀를 표를 처리해놨는데 이거는 사실은 나열한 것뿐이고 사실은 얘는 벤 다이어그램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를 들면 복소수 체계도 자, 복소수는 a 플러스 bi 꼴을 복소수라고 하는데 b가 영이냐 아니냐 경우의 수를 나눠서 b가 영이 아닐 때 a가 영이면 순허수, b가 영일 때 a 다시 b가 영이 아닐 때 a도 영이 아니면 노란색 허수 범위로 경우의 수를 나눠서 이렇게 체계를 나누는 것처럼 국어 개념도 정보라는 건 이렇게 기본 체계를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람은 상위어 플러스 인간이야. 자, 그 다음 봐봐. 하위어들을 볼 텐데 하위어로 갈수록 의미 자질이 추가가 된다고 되어 있었고 신사는 인간 플러스 남성 플러스 성숙 플러스, 소녀는 인간 플러스 남성 플러스 마이너스 성인, 이렇게 파란색의 의미 분류 기준을 가지고 만든 문제인데 문제풀이와 다르게 이 문제가 시사하는 바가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렇게 정보 분류 기준을 잡을 수 있냐 없냐는 전과목에 범용적으로 쓰이는 거고 특히 국어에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잘 봐. 자, 겨울 들판을 거닐며 맞은 매운 바람은 뭐가 있는 거니? 플러스 차갑다죠. 따사롭다는 플러스 따뜻 플러스 따뜻함이죠. 자, 근데 봐라. 얘는 대립되는 개념이니 반의어니? 반의관계죠. 왜? 잘 보셔. 얘를 이렇게 하지 말고 둘 다 뭐에 대한 정보야? 플러스 온도에 대한 정보죠. 플러스 온도에 대한 정보죠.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따뜻함이죠. 여기는 플러스 따뜻함이죠. 이렇게 나머지 의미 자질은 똑같은데 하나의 의미 자질만 다른 걸 뭐라 그래? 반의어라고 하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동시 성립할 수 없는 애들이 논리적으로 동시 성립됐지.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더라? 육 번 역설법이라고 하더라. 모순 상황이라고도 하더라. 겨울에 매운 바람 때문에 따사로움을 알았다. 역설이죠. 자, 그리고 그렇게 거리가 가까워진 조건에서 이 사람은 드디어 칠 번 뭔가의 깨달음이 있죠. 깨우쳤다 그랬으니까. 어떤 깨달음일까? 얘들아 봐봐. 듬성듬성은 시각 정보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팔 번 뭐라고 해야 돼? 의태법이고 의태부사고 아직은 덜 녹은 눈발이 있었는데 땅의 품 안으로 녹아들기를 주어 잡자. 눈발이 땅의 품 안으로 녹아들었대요. 그럼 봐봐. 자, 눈발, 땅 둘 다 의인법입니까? 그렇죠. 둘 다 의인 파류죠. 왜? 첫 번째, 땅이 품이 있기 때문에 땅도 의인이고 눈이 그 안으로 녹아들기를 뭐하고 있어? 꿈꾸다, 뒤척이다 전부 다 서술어들이 인간 속성이니까 의인법이죠. 논두렁 밭두렁 사이사이. 자, 그럼 봐 얘들아. 듬성듬성 사이사이인데 자, 사이사이는 의태법은 아니지만 뭐야? 반복되면 부사야, 얘들아. 그래서 비슷한 느낌의 부사어가 반복되는 게 보이시죠? 듬성듬성 사이사이. 그럼 봐봐. 듬성듬성 사이사이는 어떤 부사어들이야?
공간을 나타내는 부사어죠. 그래서 공간을 나타내는 부사어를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이런 객관식 선지로 변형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 싱싱도 여러분 뭐야? 부사야. 에 대한. 그러니까 같은 단어 반복이면 보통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렁두렁이죠. 그럼 봐봐. 계속 반복되는 단어들이 나오네. 십일 번. 자, 이러한 반복은 뭘 만들 수가 있다? 운율을 만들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십이 번. 초록빛 색채어도 보이죠. 고만고만도 의태법이죠. 자, 들풀 또한 모여 앉아 있었으니까 십사 번 의인 되고, 원래 얘는 생물이니까 화류는 아니고, 저만치 밀려온 햇살을 기다리고 있었다. 모여 앉았다, 기다리고 있었다. 신발아리를 질척거리며 달라붙는 흙의 무게만큼 힘겨웠지만 여기서만큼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픔이란 아픔은 모두 편히 쉬고 있었다. 자, 역시 또 반복되는 어휘들 보입니다. 자, 겨울 들판을 거닐며 겨울 들판이나 사람이나 가까이 다가서지 않으면, 자, 봐봐. 이제 겨울 들판이라는 경험을 바탕으로 뭐하고 있어? 사람에다가 적용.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는 일반화라는 단어도 쓰고 확장이라는 단어도 쓰고 삶에 대한 깨달음의 적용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오 번 출제 포인트. 그래서 사람이나 겨울이나 뭐 해야 된다? 그렇죠. 거리감이 조건이라는 거죠. 우리의 조건은 뭐다? 거리감이 줄자. 거리가 줄자. 번 표현 포인트. 그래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거라고, 아무것도 키운 것이 없을 거라고 함부로 말하지 않기로 했다. 다짐이고 깨달음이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뭐가 보입니까? 반복되는 게 보이는데 이거는 완전히 구조 동일이죠. 가 동일. 땅. 통사구조 하나 더. 대구도 당연히 되겠죠. 오, 그러면 충분히 됐고, 주제 한 문장으로 정리 한번 해봅시다. 주제는 뭡니까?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얘기를 할게요. 핵심 소재인 겨울 들판이죠. 그럼 겨울 들판에 대조적인 상황이 나오죠. 거리가 멀 때와 가까울 때를. 대조가 나왔으니까 차이죠. 그럼 거기서 이 사람의 깨달음을 인간에다 적용하고 있죠. 그리고 인간도 동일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된다? 거리가 멀 때는 알 수 없다죠. 거리가 가까운 조건이 있어야 뭔가를 깨달을 수 있다, 알 수 있다야. 핵심 소재들 바탕으로 주제까지 정리하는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작품 해석이 됐다면 이 정도의 느낌으로 보셔야 되고, 자, 이제 이걸 여러분이 이제 한두 개 정도 해보면 좋겠다.